오늘 말씀의 제목이 목적지가 삭제되었습니까? 여러분 잘 살고 계십니까? 대답하시는 거 보니까 영 좀 여러분 인생 잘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정말 그 목적지를 향하여 여러분 잘 가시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은 그 문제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물건 중에 에, 자동차에 있는 내비게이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음? 내비게이션은 음, 자동차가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길을 안내해주는 기계입니다. 음? 아무리 길을 모르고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른다고 해도 내비게이션만 있으면 원하는 목적지를 반드시 찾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목적지로 가는 동안 아무리, 우리, 아무리 우리가 경로를 이탈해도 다시 길을 찾아 안내해 줍니다. 뿐만 아니라 위험한 지역, 또 미끄러운 지역, 또 동물 보호 지역, 뭐 이렇게 자세한 것들을 다 안내를 해 줍니다. 그러나 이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있어도 우리가 가야 될 그 목적지가 삭제된다면 우리는 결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없습니다. 목적지가 삭제되는 그 순간 우리가 가고 있는 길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가고 있는 그 길이 잘못된 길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만 어, 때로 목적지가 삭제되는 인생도 있습니다. 음? 우리가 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해요. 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우리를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어? 목적지가 삭제되는 인생이 있다라는 거예요. 음? 가야 할 목적지를 잃어버리고 다른 곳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아예 하나님이 주신 원래의 목적지를 잃어버리는 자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인생의 길을 갈 때에 목적지가 삭제되지 않고 남아, 남아 있어도 때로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경로를 이탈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옳고 언제나 바른 길만 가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곁길로도 빠질 수 있고 때로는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도 있어요. 그러나 목적지가 삭제되지 않고 남아 있어도 그와 같이 될 수 있는데, 그러나 그것은 다시 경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목적지가 삭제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음. 단지 잠시 잠깐 잘못된 길로 갔을 뿐 다시 내비게이션은 바른 목적지로 우리를 이끌어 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예 목적지가 삭제되는 경우는 그 자리가 결국 잘못된 길입니다. 그렇다고 연락 오셨잖아요. 하나님도 아시는 거예요. 오, 설교를 하는데 목적지가 여러분 분명한 거예요. 아예 목적지가 삭제되는 경우는요, 그 경우가 잘못된 경우라는 거예요. 음? 다시 그 목적지에 갈 수가 없습니다. 이미 내 목적지에서 사라져버리고 삭제됐기 때문에 그 목적지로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렇다고 또 두 번 아멘 해주시는 분도 한 번으로 그, <laughs> 괜찮습니다. 주님이 연락하신 거니까 받아보세요. 뭐라고 말씀하신지. 음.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획하신 목적지로 바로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목적지가 변경되었습니까? 아니면 목적지가 삭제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음? 내 스스로 삭제시킨 것이 아니라 내 인생에 잘못된 걸로 인하여서 그 목적지가 삭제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진실하게 사는 사람은 그 인생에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일들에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되고 남을 속이는 사람은 초조하고 근심이 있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며 많은 이들에게서조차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 인물 가운데에도 거짓말을 하여 화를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그들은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들은 목적지가 변경되었거나 목적지가 삭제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은 거짓말, 거짓된 것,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그것들로 인하여서 화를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먼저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 게하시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게하시.
그는 문둥병에 걸렸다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병을 고친 나아만 장군으로부터 받은 선물을 가로챕니다. 응? 그리고 그 가로챈 것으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그는 선지자에게 거짓말을 해요. 거짓말. 그리하여서 결국 그의 거짓말, 그의 속임수, 그의 사리사욕, 그의 욕심 때문에 그는 나아만이 걸렸던 문둥병에 게하시가 걸리게 되어집니다. 목적지가 변경된 사람이에요. 그는 선지자와 함께 그 인생의 목적지를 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능력으로 인도해 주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길을 내시는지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 그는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목적지가 변경이 됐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가게 하시는 그 인생의 목적지가 변경이 되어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결국 그는 그의 인생의 문둥병이 되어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약 성경에도 잘 나온 베드로, 그 자주 이야기하는 것 중에 베드로 사도를 속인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응? 이 둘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거짓으로 성령을 속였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함께 계시는 성령이 하나님이 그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것을 헌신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바쳤지만 결국 그들은 거짓을 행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성령을 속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남을 속이는 사람은 화를 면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대표적인 게 뭐냐면 목적지가 삭제된 사람이에요. 그들은 정말 하나님의 일의 일꾼들이었어요. 최선을 다했어요. 자신의 것들을 팔았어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에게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것을 헌신하였지만 결국 그것으로 인하여서 성령을 속여버렸다는 거예요. 목적지가 아예 삭제돼 버렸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은혜와 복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곧 그 자리가 그들의 마지막 자리 음? 였다라고 하는 거죠. 특히 이 두 사건은 모두가 물질, 어, 즉 육체의 소욕과 돈이라고 하는 것에 연관이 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육체의 소욕과 돈이라는 것에 연관이 되어져. 게하시는요, 자기 자신의 육신의 소욕을 채우려고 거짓말해요. 응?
육신의 소욕을 채우려고 거짓말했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성령을 속이고 거짓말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 보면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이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인 나 자신과 우리 모두는 진실하게 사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 사회의 현실은 어떻게 보면 진실이 결여된 사회가 아닌가 고민을 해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의 눈을 속이고, 차라리 남의 눈을 속이면 괜찮겠는데 하나님의 눈에 속이고 거짓을 해서라도 돈을 벌면 되고 성공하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살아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선한 사람, 진실한 사람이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큰 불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루하루 진실되게 성실하게 일하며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이 세상에는 바보, 바보 취급받고 사는 그러한 세상으로 바뀌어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만 그렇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속이며 거짓된 삶과 행동을 하며 살면서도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삶은 온전히 지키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 거짓을 행하면서도 아무런 죄책감을 갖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거짓된 인생을 살아도 또한 어떠한 잘못을 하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내가 이렇게 해서도 나를 용서해 주실 것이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한 어떠한 잘못을 해도 하나님은 항상 나를 용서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잘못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기도 합니다. 온전함을 지키는 성도와 하나님 앞에 진실하며 거짓이 없는 성도가 외면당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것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묵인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살아오는 우리의 모든 인생 자체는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죄로 여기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코 묵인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이것이 큰 악함이요 죄인 것입니다. 부정직하고 진실치 못한 방법으로 영화를 누렸던 사람들이 세상의 심판을 받아 눈물을 흘려야 했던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온전하지 못하고 가증스러운 믿음으로 거짓을 행했다 멸망당한 수많은 많은 증거들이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서는요 변함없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정직한 자, 진실한 자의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복되게 하지만 거짓말하는 자, 거짓을 행하는 자와 악인의 길은 망한다라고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오 편 사 절에서 팔 절에 이렇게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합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인 나 자신과 우리 모두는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 앞에 진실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진실한 자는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에게 축복, 축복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인생의 목적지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하고 그의 인생에 복을 주시기 위한 인생의 목적지에 잘 도착하게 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응?
그러면 우리가 거짓을 말하지 않고 행하지 않고 진실하게 살려면 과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양치기 소년 이야기 아시죠? 양치기 소년. 여러분, 양치기 소년의 가장 큰 비애가 뭔지 아십니까? 진실을 말해도 믿어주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진실을 말해도 믿어주는 사람이 없다. 우리가 진실하게 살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사느냐? 오늘 두 가지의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삶과 행동에 거짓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만 거짓말 안, 말만 거짓말 안 하면 돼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아야 돼요. 우리의 삶, 우리의 여정, 우리가 가는 모든 길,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 거짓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삶과 행동의 정직함이라는 거예요. 나 홀로 있을 때에도, 누군가 나를 보지 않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시고 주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 삶의 여정마다 내가 행하는 모든 것들에 거짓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행동은 언제 어디서나 진실해야 합니다. 건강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이 아닌 것 같은데요. 설교가 막히는 거 보니까 갑자기. <laughs> 그리스도인의 삶과 행동은 언제 어디서나 진실해야 되는 거, 이거 뭐 백 번 말하나 다 옳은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알면서 그렇게 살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알면서 그렇게 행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죄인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줄 아는데도 우리는 그냥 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죄로 여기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심판하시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싫어하시는데 여전히 우리는 그렇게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진실해야 됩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건전해야 됩니다. 정직해야 됩니다. 부끄럽지 않아야 됩니다. 응? 이러한 삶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요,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이 아니에요. 우리는 때때로 유혹에 빠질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좋은 삶과 좋은 행위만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가능케 하는 것이 있는데 오늘 내가 주의 성령에 붙잡혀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가리워 주시며 가지 말아야 될 것 막아주시고 하지 말아야 될 것 하지 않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실 때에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언제 어디서나 어느 곳에든지 나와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삶과 행동에 거짓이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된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삶이 거룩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의 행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음. 두 번째로 돈에 거짓이 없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돈 앞에서 너무나도 쉽게 무너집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그 돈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한 게 문제라는 거예요. 돈에는요, 부모 자식도 없어요. 돈에 한번 눈이 돌아가면 돈 인생을 살아요. 응? 나빠서, 여러분을 나빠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도 그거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응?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정확하게 이야기해요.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응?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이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은요, 우리 삶이 행동의 실제가 되는 곳입니다. 마음이, 우리의 삶이 행동의 실제가 되는 곳, 마음이에요. 마음이 결단하면 그것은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을 잡을 수 있는 돈에 거짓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응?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에 소돔과 고모라를 땅을 차지했던 롯, 이 롯을 보면은요, 물질 때문에 삼촌을 버립니다. 응? 부모 없는 것을 길러주고 양육하여 아들처럼 길렀습니다. 그런데 결국 재산 때문에 삼촌을 기꺼이 버리고 소돔 땅으로 들어갑니다. 소돔 땅으로. 길러주고 양육하고 돌보아준, 평생 동안 그렇게 해준 그것보다도 그 재산의 물질에 눈이 어두워져서 결국 롯은 삼촌이 아니라 소돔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소돔으로. 인간은 물질 앞에서 이성도 도리도 잃기가 쉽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돈은 우리 인생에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돈에 거짓이 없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돈이 축복이 되어지는 겁니다. 돈에 신앙의 양심이 살아있어야 그 물질이 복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노부 부부는 평생 동안 모은 이십억 원을 이제 어려운 학생들, 학교에 어려운 학생들을 돕는 장학금으로 다 기부를 하고, 자기들을 위해서는 이제 자기 노년에 쓸, 쓸 만한 그 돈만 남겨놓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이 천국과 같다라고 하는 고백을 저는 들은 적이 있어요. 이렇게 사는 것이 천국과 같단 말이에요. 보세요. 아무도 아멘 안 하잖아요. 내라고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껏 하나님 앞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들이 그 돈으로부터의 그 자유함, 그래서 그 모든 것을 평생을 열심히 해서 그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데 기증해버리고 자신들은 노년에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것이 그렇게 기쁘고 마음에 평화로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매일 돈, 돈, 돈 하며 살아갑니다. 가진 것이 적다고, 나는 이것밖에 없다고 그러면서 어떤 경우에는 주의 날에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 진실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잘 보세요. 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어요? 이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지 못해요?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아무 부끄러움, 하나님은 이거를 죄로 여기시는데 성령은 이것을 싫어하시는데 우리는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입게 하시고 먹게 하시고 벌게 하시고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주신 분 앞에 우리는 우리가 드려야 될 온전한 예물, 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 돈 얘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돈 얘기가 아니에요. 물질의 정직함으로 살아야 하나님 앞에 정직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런데 그것도 정직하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예물이, 잘 보세요, 정직하지 못한 것이라면 어떻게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셔서 그것을 가지고 그 인생을 복을 주실 수 있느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마음껏 우리의 모든 인생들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또 가는 길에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도 다시 바로 잡아서 그 길로 인도해 주셔서 그 목적지에 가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런데 우리를 지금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조차도 진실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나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마치 내가 무엇인가 엄청난 것을 한 것처럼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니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신앙을 가지고 어느 시절에 예수님의 제자로 살 것이며 어느 시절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 하나조차도 되어지지 않는데 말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될 것이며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 말입니다. 그리고 무슨 힘으로, 무슨 중심으로, 무슨 뜻이 있어서 세상을 우리가 거슬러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세상에 정말 잘못되어진 것을 거슬러 갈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은 물고기는 물에 떠내려가지만 살아있고 생명이 있는 물고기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목적지를 향하여 아무리 거친 물이라 할지라도 뚫고 올라갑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물질의 것이 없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말만 거짓말을 안 하면 된다가 아니에요. 삶과 행동에 거짓말이 없어야 돼요. 우리 삶 자체에. 응? 목적지가 변경되어진다는 거예요. 목적지가 삭제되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들을 이 목적지 천국을 향하여, 영생을 향하여, 부활을 향하여, 영원한 구원을 향하여 여러분을 지금 인도해 가시는데, 목적지가 변해요. 삶과 행위에 내 거짓이 하나님 앞에 거짓을 하는 거예요. 홀로 있을 때에도 누가 나를 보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셔요. 성경에 보면 그렇잖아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눈에는 보여지지 않지만 우리의 영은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뭐야? 물질에 돈에 거짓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못하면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며, 우리가 어떻게 능력의 사람으로 살 것이며, 우리가 어떻게 생명을 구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답니다. 우리가 드려진 것이 은혜가 되고 복으로 되어서 돌아올 수 있는 것은 온전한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 온전하여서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내 물질을 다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럴 때 그 물질이 복이 되어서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갈 줄 믿습니다. 돈의 온전함을 지키며 돈의 거짓이 없는 신앙의 삶은 그 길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그리고 그 돈이 축복이 됩니다. 돈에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돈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끌려가는 인생 되지 마시고 다스리시고, 여러분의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되고 복이 되어지고 채워주시고 넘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고민하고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지가 변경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목적지가 삭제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것을 향하여, 본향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거짓되지 아니하고 정직하며 진실한 믿음과 신앙을 지켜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